자, 제59회 신용분석사 출제 경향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회계사 이창희라고 하고요. 저희 와우패스에서 항상 이렇게 출제 경향 분석을 쭉 하고 있죠. 그래서 이번에 치러진 59회 출제 어땠는지 한번 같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자격시험 안내 뭐 잠깐 보시면 되는데요. 신용분석사 시험, 기업에 대한 전반적인 내역들을 쭉 분석을 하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뭐 신용등급 같은 것들을 판단하는데 그때 필요한 정보들을 시험으로 한번 구성해 본 거죠. 그 다음에 활용 측면을 보시면은 금융권에서 활용을 많이 하고 있죠. 은행 쪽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금융사들이, 그러니까 금융사 현업에 계신 분들도요, 시험을 응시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금융권 취업 준비생들도 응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합격 기준 요거 보시면요. 시험 과목별로 40점 미만이 없어야 됩니다. 꽈락이죠, 꽈락. 40점은 무조건 넘겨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1부, 2부 각각 평균이 60점 이상 돼야 되죠. 그리고 부분 합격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시험 과목 보시면요. 크게 1부와 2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1부의 과목이 두 가지가 있죠. 1과목 회계학 1부, 그 다음에 2과목 회계학 2부. 그리고 세부 내역으로 회계학 1부의 기업회계 기준, 여기 이제 배점이 가장 높죠? 배점이 가장 높고, 그 다음에 회계학 2의 기업 결합회계와 특수회계. 이 결합회계 요런 쪽들을 조금 많이 어려워하시죠? 이쪽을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이 결합회계가 이제 뭐 연결, 합병, 뭐 지분법 요런 내역들인데요. 요런 부분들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이런 부분들이 좀 어렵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하나의 논리로 쭉 풀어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역들도 저희가 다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수회계 부분, 요쪽이 이제 뭐 건설업 회계라든지 아니면은 뭐 외화 환산에 대한 부분들, 아니면 뭐 법인세에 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나오는 이쪽이 특수회계가 되는데요. 이 특수회계요, 요것도 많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제가 볼 때는요, 예전에는요, 이 기업회계 기준, 이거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인데, 요쪽이 좀 점수를 따려는 분들이 요쪽에 좀 집중을 많이 하시고, 요쪽은 어떻게 보면은 뭐 전략적으로 이제 포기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근데 요즘에 이쪽 기업회계 기준 요쪽이 생각보다 난이도가 좀 많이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이 올라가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오히려 이쪽 부분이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전체적으로 다 공부해 주셔야죠. 해 주셔야 되는데, 이러한 뭐 회계학 2 이쪽 충분히 점수 딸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꼭 이제 챙겨서 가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되고 있다. 그래서 기업회계 기준 쪽이 조금 난이도가 올라가는 느낌이 있다.
자, 그리고요. 2부 쪽에서 신용분석, 1과목 신용분석에서 재무분석, 비율 분석하는 거죠. 비율 분석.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고요. 요 재무분석 쪽이요. 여기서도 나오지만요. 종합신용평가 이쪽에서도 상당히 많이 활용이 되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다. 결국 종합 사례에서 다 이 내용들이 나온다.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되고 있죠. 그 다음에 현금 흐름 분석 쪽, 현금 흐름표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시장 환경 분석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약간 경영학과 경제학을 조금 짬뽕시켜 놓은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좀 광범위한데요. 많이 나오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접근하시면 될 것 같다. 그리고 마지막 종합 사례. 종합 사례에 대한 부분들이 그동안 쭉 나오셨던 내용들이 전체적으로 하나의 그런 사례로서 쭉 구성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쭉 다 모아놓은 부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구분이 되어 있고요. 저희가 출제에 대해서 한번 쭉 계속 이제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그동안에 이 경향이 좀 어땠느냐. 전체적으로 난이도는요, 모든 시험이 마찬가지겠지만 시험을 치르면서 점점 올라가긴 하죠. 올라가긴 하는데요. 그간의 경향을 좀 봐보면요. 어떤 시험은 1부가 좀 어려워요. 어떤 회차는 1부가 좀 어렵고, 그러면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2부는 좀 낮았던 경향이 있었었고요. 반대로 어떤 시험에서는 2부가 좀 어려웠었다. 그러면 1부는 좀 상대적으로 좀 쉬웠던 경향이 있었었거든요. 근데 이번 시험이 조금 요번에 보셨던 분들은 조금 고생을 하셨던 것 같아요. 조금 난이도가 1부도 조금 만만치 않았었고요. 2부도 좀 많이 어려웠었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은 빨리 합격하셔야 된다. 빨리. 난이도가 물론 이제 요번은 조금 어려웠던 느낌이 있었었거든요. 그럼 또 오히려 다음번에는 또 이제 또 쉬울 수도 있죠. 쉬울 수도 있긴 한데 이번에는 조금 쉽지 않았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빨리 합격하시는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것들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최대한 빨리 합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일단 1, 2부 이렇게 각각 구성이 되어 있다. 자, 이제 세부 내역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1부 먼저 보시면요. 자, 기업회계 기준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이죠. 이 부분들은 뭐 당연히 아셔야 되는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이런 기업회계 기준에 대해서 가장 뭐 점수도 높고요. 자, 어떤 내용들이 나온지 살짝만 보시면요. 자, 일단 이론에서 재무회계 개념 체계에 대한 요소들. 요쪽 부분 재미없죠. 재미없습니다. 그냥 기본 이론 내역들이고요. 뭐 신뢰성이 어떻게 되니, 아니면 뭐 중요성 뭐 이런 것들 나오고, 뭐 목적 적합성 뭐 이런 것들 나오는, 이거 순 암기죠. 순 암기인데, 저도 안 좋아합니다. <laughs> 안 좋아요. 재미없고, 이거 뭐야 막 이런 느낌도 들고 재미없는 부분이긴 한데요.
비중은 거의 세네 문제 나오죠. 거의 세네 문제 정도 늘 나오고요. 재미는 없지만 무조건 맞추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런 문제를 이제 못 맞추신다. 합격은 이제 거의 멀어지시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뭐 정해져 있습니다. 사실은 정해져 있고 그런 기본 이론 내역들은 당연히 숙지를 하시고 암기입니다. 암기. 외우시면 돼요. 이런 것들은 당연히 합격을 하시기 위해서는 꼭 맞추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개념 체계 요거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많이 나오죠. 회사 상황을 쭉 주고요. 회계 기준. 우리나라가 크게 두 가지 기준이 병행이 되고 있죠. 일반 기업의 기준과 IFRS라는. 그리고 저희 시험은요, 일반 기업의 기준. 요걸로 이제 쭉 문제를 구성합니다. 그러니까 일반 기업의 기준을 아셔야 되는 건데, 그 회사별로 각각 어떤 기준을 적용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구분하는 문제, 이런 것도 거의 한 문제 나와요. 거의 한 문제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꼭 챙겨 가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 수익 인식 방법에 대한 내역들, 그런 것들을 물어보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런 문제로 그런 게 있었었고요. 그 다음에 재고자산, 뭐 주요 자산이죠. 주요 자산인데 이 재고자산 관련해서 원가 흐름에 대한 가정들이 있죠. 뭐 저희 선입선출법, 뭐 후입선출법, 평균법 이런 내역들이 있고요. 그러한 가정에 따라 가지고 매출원가가 어디가 더 큰지, 뭐 이익이 어디가 더 큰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문제, 이것도 거의 나옵니다. 거의 나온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꼭 챙겨 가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매출 채권에 대해서도 뭐 양도에 대한 양도 제거 요건 같은 것들, 이런 것들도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무형자산에 대해 그 계정, 어떤 게 무형자산에 해당되는 요소인지 그런 것들을 파악하는 문제도 나왔었습니다. 이런 것들 조금 기본 이론들만 알고 계시면요, 이게 뭐 하나하나 계정들을 다는 모르죠. 다 어떻게 저희가 파악을 못 하는데, 그래도 기본 이론 내역들을 알고 계시면요, 충분히 접근할 수 있던 문제, 그런 것들로 나왔었던 그런 내역들이 있었었고요. 그 다음에 금융자산과 금융부채에 대한 계정단들 구분하는 것들이라든지 요게 금융자산에 해당되는 요소인지 그런 것들을 파악하는 문제도 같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 정도는 좀 맞추셔야 되지 않았었을까, 이런 부분들은 좀 챙겨 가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됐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유형자산에 대해서 유형자산 취득 원가 결정하는 부분들, 특히나 많이 나오는 게 이 토지와 건물에 대한 일괄 취득했었을 때, 그때 상황들이 있잖아요. 내가 토지와 건물을 일괄 취득했는데 그때 뭐 건물을 내가 쓰네 안 쓰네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은 내가 원래 있었던 그런 토지와 건물이 있는데 그 구 건물을 철거하고 새 건물 신축할 때, 이런 것도 이제 구분하면서 각각 어떻게 회계 처리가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물어보는 문제가 늘 나오고 있죠. 이런 부분도 이번에 역시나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자본 증감에 영향을 주는 항목들, 이런 것들도 물어봤었고요. 그 다음에 채권 채무 조정, 이쪽이 요즘에 조금 나오는 것 같아요. 이쪽이 좀 나오고 있는데 채권 채무 조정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들 주어주고요. 틀린 부분들 찾는 부분들, 그런 것들이 나오고 있고요. 이건 뭐 이론도 나오지만 계산 문제도 충분히 나오죠. 계산 문제. 그러니까 채권 채무 조정이 일어났었고 내가 채무자 입장이다. 혹은 내가 채권자 입장이다. 각각의 회계 처리 내역들, 그런 것들 물어보는 문제 충분히 나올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회계 변경과 오류 수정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역들이 주어지고요. 틀린 부분들을 찾는 그런 내역들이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채에 대해서 전환사채와 신주인수권부 사채, 이 부분들 요즘 많이 나와요. 많이 나오거든요. 이론상도 많이 물어볼 수 있고요. 회계 처리된 내역들, 그리고 실제 그 숫자로 계산 문제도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금 난이도가 어려워지고 있다는 느낌이, 이런 부분들 이론 정도 내역들은 뭐 당연히 챙겨 가셔야 되겠죠. 나중엔 이런 거에 대해서 회계 처리에 대한 부분들까지 조금 그렇게 난이도가 높아지게 되면요, 그런 부분들, 그리고 나중에는 뭐 계산 문제로도 충분히 구성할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까지 가고 있다. 그래서 조금은 이제 대비를 해 주셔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유형자산에 대해서 재평가 같은 것들, 이 재평가가 일어났었을 때 평가증이 있을 수도 있고요. 평가감이 있을 수 있죠. 그런 내역들이 쭉 있게 되고, 그때 손익에 미치는 영향 같은 것들, 이게 구분이 되어 있죠. 평가증이 됐었을 때 손익에 가는 영향들, 그리고 평가손, 그리고 기존에 그런 내역들이 있었었고 또 이번에 또 평가 증감이 생기고, 그런 것들을 섞어가지고 이론으로도 낼 수 있고요. 숫자로서 계산으로도 나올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의 금액을 계산하는 그런 문제들, 요것도 거의 한 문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요즘에. 그래서 항목들을 쭉 줍니다. 쭉 주고 현금 및 현금성 자산 얼마입니까? 물어보는 문제들, 이런 것들은 사실 거의 맞추셔야죠. 거의 맞추셔야 되고, 현금의 개념, 어디까지 현금 범주를 우리가 파악하고 있는지 그런 내용들을 아시면은 충분히 접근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계산 문제로 사채 상환 손익에 대한 부분들, 이제 사채가 발생되게 되면요, 그 사채에 대해서 쭉 시간이 지나가다가 중간에 상환을 한다. 그때 손익 같은 것들, 내지는 사채 이자 같은 것들 계산하는 문제, 이런 것들 많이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사채에 대해서 얼마 이자가 나오게 되는지, 아니면 전체 이자 금액, 아니면 특정 기간의 이자 얼마인지, 이런 것들도 많이 물어보고 있죠.
자, 그 다음에 계산 쪽에서 유가증권에 대한 내역들을 주죠. 주고 이건 단기 매매증권, 이거 뭐 매도가능 증권, 혹은 또 지분법 적용 주식, 이런 식으로 유가증권에 대한 내역들을 쭉 구분해 놓고 금액 변화에 따라 가지고요, 단기 손익에 미치는 영향 같은 것들, 이런 것들 물어보는 문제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많이 나오고 있고 이런 내역들 저희 교재에 다 있거든요. 다 있고 그런 부분들 충분히 접근하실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유형자산 계산 쪽에서 또 감가상각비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처분 손익. 그러니까 이게 문제를 유형자산 주고 감가상각 금액 얼마인지 물어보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중간에 처분을 했었다. 그때 처분 손익 같은 것들. 이건 결국 감가상각 어떻게 됐는지를 다 알아야지 이 내역들도 알 수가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내역들도 당연히 파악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매출 채권 쪽에서 계산 문제 나오면 늘 이 대손 상각비와 연계해서 같이 나오죠. 상각비. 그래서 상각비를 얼마를 인식해야 되는지, 혹은 그런 거래들이 쭉 나오면서 단기 손익에 미치는 영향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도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채권 채무 조정 쪽에서 계산 문제로서, 그러니까 입장이 채권자 입장인지 채무자 입장인지 각각의 입장별로 회계 처리된 내역들, 그런 것들도 많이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본 관련된 거래들, 요즘에 자본 쪽도 꽤 많이 나와요. 자본 쪽에 대해서 예전에는 자본 쪽은 그렇게 많이 비중을 좀 두지 않았었는데요. 요즘에는 자본 쪽도 많이 물어봅니다. 자본 쪽도. 그래서 자본에 대해서 거래들을 쭉 줘요. 이런 거래, 이런 거래, 이런 거래. 그런 다음에 기말 자본이 얼마가 됩니다. 얼마가 됩니까? 이런 것들 물어보는 문제. 그러니까 계산 문제도 나오고요. 또 쉽게 나오면은 자본의 구성 요소들. 예전에 저런 것도 많이 나왔었었죠. 자본에 뭐 이게 자본 잉여금에 해당되는 건지, 뭐 이익 잉여금에 해당되는 건지, 이런 것들, 그 구성 요소들 물어보는 문제, 그런 것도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자본 쪽도 다 같이 챙겨주셔야 된다. 그러니까 범위가 계속 좀 늘어나죠. 늘어나고 예전에는 되게 좀 지역적이라고 생각했던 부분들도요, 이제는 간혹 나와요. 간혹 나오기 시작하고, 이게 또 시험 딱 보실 때 그런 부분들 뭐 안 나온다며 예전에 뭐 그냥 넘어가세요 뭐 이렇게 했었었던 부분도 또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 이제 좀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나중에 이제 저희 출제 전략, 출제 이제 나중에 이제 대응 전략 같은 것들, 이때도 말씀드릴 건데요. 결국에는 이제 내가 어떤 상황인지, 그러니까 나는 무조건 뭔 시험을 봐도 나는 무조건 고득점 해야 돼. 나는 수석이다. 수석이 내가 목표다. 라는 분들은 다 챙기셔야 되죠. 다 챙기셔야 되는데, 나는 합격만 하면 된다. 딴 거 필요 없어. 고득점 필요 없어. 합격. 나 문 닫고 들어가는 게 제일 좋아. 그런 분들은요, 사실상 전략적으로 좀 포기해야 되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상황인지를 좀 파악을 해 보시고, 뭐 다 챙기셔가지고 뭐 당연히 고득점으로 합격하시면 제일 좋죠. 제일 좋은데 결국에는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요, 시간이 많이 투입이 돼야 되고, 그래서 내가 만약에 합격만 필요하다. 그런 분들은요, 과감하게 포기해야 될 부분도 나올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회계학 2에서요, 기업 결합회계, 이쪽이 이제 합병에 대한 부분들, 연결에 대한 부분들, 뭐 지분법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가장 기본이 되는 거, 연결 대상 파악하는 것들. 회사 쭉 내역들을 주고요. 이 회사들 연결 대상에 포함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것들 파악하는 문제들. 이런 것들 교재, 저희 교재 다 있거든요. 다 있는 내역들 다 파악하시면은 당연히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내역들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연결 재무제표와 연결 회계에 대한 기본 이론 문제라든지, 그리고 이제 연결 같은 것들이 됐었을 때 그 투자 지분과 종속기업 자본의 상계 처리하는 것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때 회계 처리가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는 문제들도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은 계산이 좀 많이 나와요. 계산. 이론도 조금 나오긴 하지만 계산 부분들. 그래서 결국 연결 같은 거 된다든지 합병 된다든지 그런 거 할 때 영업권이 얼마나 되는지, 연결시체의 자산이 어떻게 되는지, 연결시체의 비지배 지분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그런 것들을 하면서 또 내부 거래 같은 게 또 존재하게 되면 그때 미실현분이 있었을 때 지분법 이익 계산하는 문제들. 요번에 그 내부 거래가 있었었는데요. 이게 상향 거래와 하향 거래가 이제 각각 주고 손익에 미치는 영향 같은 것들 물어보는 문제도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예전에는 안 나왔어요. 안 나왔는데 이제는 이런 부분들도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내부 거래까지 해도 힘든데 또 상향 거래와 하향 거래. 이번에는 또 근데 사실 조금 기본 내용들을 아시면은 충분히 접근할 수 있어서 부분들이긴 한데요. 예전에는 그렇게까지는 안 나왔었던 부분들인데 이제 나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대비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난이도가 올라가고 있다. 올라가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연결, 비지배 지분에 대한 내용들 물어보는 문제 뭐 늘 나오죠. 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분법에 대한 부분들, 지분법 회계 처리, 그리고 합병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영업권에 대한 부분들이 하든지, 그리고 요번에 그 취득법을 물어봤었어요. 취득법의 적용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 물어보는 문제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도 저희 교재에 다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 대비하시면 된다.
자, 그 다음에 특수회계 파트. 자, 이쪽이 이제 뭐 리스, 외화 환산, 법인세 회계, 건설계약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요번에 이쪽에서 점수 좀 따야 되지 않았었을까? 이쪽에서. 이런 부분들 아직까지는 충분히 할 만합니다. 충분히 하실만 하고요. 이런 부분들 꼭 점수 따셔야 돼요. 따셔야 됩니다. 특수회계라고 해가지고 어려운 게 아니에요. 어려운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뭐 리스 쪽에서 뭐 운용 리스와 금융 리스 구분하는 문제 늘 나오죠. 늘 나오고 있고, 리스 관련된 용어라든지, 그리고 뭐 최소 리스를 계산하는 부분들, 그리고 리스 이용자 입장, 그리고 이번엔 이용자, 그리고 뭐 나중엔 뭐 리스 제공자 입장, 그리고 각각 운용 리스일 때, 금융 리스일 때 각각 입장에서 어떻게 뭐 계산되는지, 뭐 비용 같은 것들 물어볼 수도 있고요. 수익 항목, 이익 항목 물어볼 수도 있고요. 그런 것들이 쭉 계산 문제로 나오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외화 환산에 대한 부분들, 뭐 화폐성, 비화폐성 구분 같은 것들이라든지 실제 계산해 가지고요, 환율 변동에 대한 손익 같은 것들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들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법인세 회계에 대해서 이론적인 부분들, 법인세 회계에 대한 기본 이론 내용들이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계산할 때 항상 나오는 거죠. 이연법인세 자산이 얼마인지, 부채가 얼마인지, 혹은 뭐 법인세 비용이 얼마가 되는지 계산 문제로는 이런 것들을 꼭 물어보고 있죠. 그 다음에 이월 결손금이라는 부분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건설형 공사계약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이번에 진행률 산정 시 포함되는 항목인지 안 되는 항목인지 구분하는 부분들, 이것도 많이 나오죠. 많이 나오는 부분들. 그리고 공사 손익을 물어보는 것들, 그리고 공사 손실 나게 되면은 손실 충당금에 대한 내역들 어떻게 되는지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한번 이번에 어떤 내용들이 나왔는지 한번 싹 봤는데요. 학습 전략 쪽 이제 한번 보시면요. 자, 결국 1부에 대해서는요, 기업 회계기준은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이고요. 요거는 뭐 당연히 챙겨 가셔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일단은 조금 난이도가 올라가고 있다 보니까요. 일단 기본적인 내용들 쭉 당연히 배워보셔야 되고요. 그런 다음에 난이도가 높은 문제들도요. 만약에 나는 좀 고득점을 원하고 있다. 다 챙기셔야 돼요. 다 챙기셔야 되는데, 제가 요번에 좀 생각할 때는요, 이게 문제를 보시다 보면요, 100점 방지용 문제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시험을 많이 보시면 안 되죠. 많이 보시면 안 되는데, 내가 좀 이제 공부를 많이 하시다 보면요, 느낌이 오는 문제들이 있어요. 딱 보면은요, 아, 이거 건드리면 안 된다. 이거 건드리면 안 된다. 딱 보시면요, 아, 이게 느낌이 오실 거예요.
보시면은 이거 아니다. 이거는 내가 접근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라는 느낌이 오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요, 건드리시면 안 되죠. 건드리시면 안 됩니다. 일단 넘어가셔야 되죠. 넘어가신 다음에 나중에 딴 거 다 챙기고 나서 시간 남으시면 접근하는 문제들. 그게 왜 그러냐면요, 이게 당황들을 하세요. 이게 문제가 딱 나왔는데 내가 많이 접해보지 않았던 문제들인데, 그러면 일단은 당황하지 마시고 넘어가셔야 되죠. 그거 만약에 딱 건드리셨다. 쭉 보십니다. 시간 쭉 지나가죠. 그러고 나서 답을 딱 계산했는데 예시에 답이 없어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당황하시는 거죠. 당황하시면서 시간을 벌써 한 4, 5분 썼는데 답이 없어. 그럼 오, 그래서 다시 또 들어가시면 아, 이건 안 됩니다. 안 되시고 일단 넘어가셔야 돼요. 왜냐면은 모든 시험도 그렇지만 이 문제도, 이 시험도요, 100점 만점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요, 과감하게 스킵하는 게 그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다시 돌아와서 보시는 거지, 처음 볼 때는 딱 보시고 아, 아니다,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나오고 있다. 그 다음에 기업 결합회계에 대한 부분들, 이쪽은 계산 비중이 좀 높습니다. 계산 비중이 높은데요. 이게 연결이 됐건 합병이 됐건 지분법이 됐건 하나의 이론으로 쭉 가시면 돼요. 하나의 개념으로 쭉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 그런 식으로 쭉 설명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게 하나의 개념으로 쭉 접근하시면 다 대비할 수 있다. 그 다음에 특수회계에 대한 부분들, 이쪽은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이 나오죠. 뭐 리스, 환율 변동, 법인세회계 각각 골고루 나오고 있어요. 골고루 나오고 있고, 이런 부분들 충분히 점수 딸 수 있다. 점수 딸 수 있다. 그러니까 전혀 무서워하실 필요가 없다. 자, 그리고 지역적 부분도 나오고 있어요. 나오고 있고, 근데 그런 부분들은 이제 내가 선택을 좀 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긴 좀 뭐하지만요. 일단 저는 합격이 목표라고 생각하거든요. 합격? 과감하게 넘기셔야 되는 부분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우리 100점 맞는 시험은 아니에요. 100점 맞는 시험 아니고요. 이게 공부는 나중에 하시면 돼요. 나중에 하시면 되고, 합격 먼저 하고 나서 아, 나는 진짜 회계에 대해서 모든 걸 다 파악해보고 싶다. 그런 분들은요, 일단 합격하시고 나서 따로 공부하시면 됩니다. 따로 공부하시면 되고요. 지역적 부분 분명히 나와요. 나오고 지금까지 안 나왔던 부분들 또 나올 수 있고요. 근데 이게 늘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 부분 나왔다고 해가지고 야, 이런 부분도 나왔을 때 이번에 그럼 계속 막 공부하시는데 그래도 되죠. 되는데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선택과 집중이. 그런 부분들 나왔다고 해가지고 다음번에 또 나오느냐, 이게 간혹 나올 수 있어요. 하다가 한 3번, 4번 시험 보다가 한 번 튀어나오고 또 하다가 한동안 안 나오고 그런 부분들이 나왔다.
내가 운이 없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저희는 100점 맞는 시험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결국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게 되고 많이 나오는 부분들, 그리고 늘 나오는 부분들 있습니다. 그런 것들만 챙기셔도요, 합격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합격한 다음에 나중에 또 개인적으로 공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 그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이제 내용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